2025년 현재 미국의 국가 부채는 무려 37조 달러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이 숫자가 얼마나 큰지 감이 안 오실 텐데 무려 전 세계 GDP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이에요. 숫자로만 보면 그냥 큰 수인데 이 부채가 얼마나 빠르게 늘어나고 있냐 하면 2023년 12월 33조 달러에서 2024년 2월 34조 달러, 같은 해 7월 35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약 7개월 만에 2조 달러가 늘어난 셈이죠. 게다가 더욱 문제인 건 GDP 대비 부채 비율입니다. 2024년 기준 미국의 부채는 GDP의 124%에 달합니다. 쉽게 말해서 미국이 1년간 버는 돈보다 24%나 많은 빚을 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2019년과 비교하면 20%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미국 의회 예산국은 현재 추세가 계속되면 2034년에는 부채 규모가 56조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10년 후면 지금보다 약 20조 달러가 더 늘어난다는 계산이죠. 하지만 무엇보다 심각한 건 이자 부담입니다. 미국이 부채에 대해 지불하는 이자 비용이 2020년 3,455억 달러에서 2023년 6,583억 달러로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2025년 4월 기준으로는 6,840억 달러가 이자로 나가고 있는데 이는 정부 지출의 무려 16%를 차지합니다. 2024년에는 부채 이자가 국방 예산을 처음으로 넘어섰어요. 결국 미국은 빚을 갚기 위해 더 많은 빚을 내야 하는 악순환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속도로 부채가 늘어나면 미국 경제에 어떤 충격이 올까요? 사실 지금 미국이 처한 부채 위기가 처음은 아닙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부채가 급증할 때마다 경제 위기가 뒤따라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특히 1970년대부터 지금까지의 패턴을 보면 부채 증가 속도와 경제 위기 주기 사이에는 명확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1970년대 두 차례의 오일 쇼크가 대표적인 사례죠. 1973년 제4차 중동전쟁 발발로 아랍 산유국들이 석유를 무기로 사용하면서 배럴당 2.9달러였던 원유가 11.6달러까지 4배나 폭등했습니다. 이때 미국은 엄청난 인플레이션에 시달렸어요. 1976년 초 5%를 밑돌았던 물가 상승률이 1979년에는 11%까지 치솟았거든요. 여기서 더 심각한 건 이때부터 미국 정부 부채가 구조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석유 파동으로 인한 경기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 정부가 막대한 재정 지출을 늘렸고 동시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폴 볼커 연준 의장이 기준금리를 20%까지 끌어올렸어요. 이후 1980년대 들어 레이건 정부는 또 다른 전환점이었는데요. 레이건 행정부 아래에서 GDP 기준 국가부채 비율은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감세 정책과 동시에 군비 지출을 대폭 늘리면서 재정 적자가 구조화된 거예요. 이른바 쌍둥이 적자라고 불리는 재정 적자와 무역 적자가 동시에 발생한 시기가 바로 이때입니다. 1980년 미국 GDP 대비 무역 적자 비중은 0.7%였으나 1985년 2.8%, 1987년 3.1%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이 시기 미국은 제조업 경쟁력을 잃어가면서 일본에게 시장 점유율을 내주기 시작했어요. 1985년에는 대일본 무역수지 적자가 GDP 대비 1.15%까지 심화되면서 총 무역수지 적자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했을 정도죠. 2000년대 들어서도 경제위기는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는 부채와 경제위기의 관계를 더욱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2007년 4월 미국 2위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대출 회사인 뉴 센츄리 파이낸셜이 파산 신청을 하면서 시작된 위기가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2008년 9월 리먼 브라더스 파산 직전 불과 일주일 만에 500억 달러가 인출되는 역사상 최악의 뱅크런이 발생했어요. 물론 이때도 정부는 부채를 늘려 위기에 대응했습니다. 대마 불사 원칙에 따라 대형 금융기관들을 구제하면서 정부 부채가 급증했죠. 한국은행도 2008년 10월부터 2009년 2월까지 기준금리를 6차례에 걸쳐 인하하고 대규모 추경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이렇듯 과거 사례를 통해 살펴보면 1930년대 대공황 이후 1970년대 초반까지는 큰 경제 위기가 많지 않았으나 이후 반세기 동안 수많은 금융, 경제 위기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금융 자유화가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위기는 더욱 빈번해졌는데요. 역사적 패턴을 보면 명확합니다. 부채가 빠르게 증가할 때마다 3에서 7년 주기로 경제 위기가 반복됐어요. 1970년대 오일 쇼크, 1980년대 쌍둥이 적자, 2008년 금융위기 모두 정부나 민간 부문의 과도한 차입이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각 위기 때마다 정부는 더 많은 부채를 발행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고 그 결과 다음 위기의 씨앗이 되었죠. 그래서 지금 미국의 상황이 더 심각한 이유는 과거 어느 때보다도 부채 증가 속도가 빠르기 때문입니다. 2017년부터 2025년까지 트럼프와 바이든 정부를 거치면서 미국 부채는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증가했습니다. 이 8년간의 부채 폭증은 단순히 팬데믹 때문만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정부 지출 패러다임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트럼프 1기 정부는 두 가지 큰 정책으로 부채를 급증시켰습니다. 첫 번째는 2017년 도입된 TCJA, 일명 세금 감면 및 일자리 창출법은 대규모 감세 정책이었어요. 모든 기관들이 미국의 정부 부채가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게다가 더 큰 문제는 이 감세가 주로 고소득층과 기업에게 혜택을 집중시켰다는 점입니다. 상위 1% 고소득층에 대해 상대적으로 더 많은 세금 감면 혜택을 주면서 세후 소득 격차를 더 벌려놓았어요. 두 번째는 코로나19 대응입니다. 2020년 팬데믹이 터지자 트럼프 정부는 급하게 경기 부양책을 쏟아냈어요. 그러면서 2020년 한 해에만 미국 정부 부채가 역사상 최고 수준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바이든 정부도 부채 증가 속도를 늦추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더 적극적인 재정 정책을 펼쳤어요. 그 첫 번째가 1.9조 달러 규모의 미국 구조 계획이었습니다. 코로나19 후속 대응으로 현금 지원과 실업급여 확대 등의 막대한 돈을 쏟아부었죠. 두 번째는 2021년 11월 시행된 1조 2천억 달러 규모의 인프라법입니다. 도로, 교량, 철도, 항만, 상하수도, 광대역 통신망 등을 개선하기 위한 대규모 사업을 시작했어요. 바이든 대통령은 인프라 투자를 통해 향후 1,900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죠. 세 번째는 2022년 8월 통과된 인플레이션 감축법입니다. 기후변화 대응과 청정에너지 전환을 위해 약 3,700억 달러를 투입하는 법안이었어요. 전기차 보조금, 재생에너지 세액공제 등 대규모 예산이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이런 정책들이 모두 좋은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부채 증가 속도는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부채 증가 속도가 과거 대비 빨라지는 모습을 보였죠. 특히 금리가 오르면서 이자 부담이 급증했어요. 지난 10년간 국가부채 확대에도 불구하고 저금리 지속으로 이자 지급 비용은 대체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으나 이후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으로 최근 3년간 이자 지급 비용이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트럼프 2기 정부가 추진하는 정책은 상황을 더 악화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라는 대규모 감세법을 통과시키려 하는데 CBO는 이 법이 도입될 경우 정부 부채가 이자 비용까지 포함해 향후 10년 동안 3조 달러 추가되고 세금 면제 조치들이 영구적으로 시행될 경우 그 액수는 5조 달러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 공약 실현 시 10년에 걸쳐 7.5조 달러의 추가 재정 적자가 발생할 예정이란 점에서 정부의 정부 지출 여력을 제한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 바이든 정부 8년은 미국사에서 평시 기준으로 가장 빠른 부채 증가율을 기록한 시기입니다. 2017년 약 20조 달러였던 부채가 2025년 37조 달러를 넘어섰으니 8년 만에 17조 달러가 늘어난 셈이에요. 이는 연평균 2조 달러씩 부채가 증가한 것과 같습니다. 이런 속도로 부채가 늘어나면서 경제 위기의 주기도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부채 증가와 경제 위기의 역사를 살펴봤는데 여기서 놀라운 패턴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부채가 빠르게 증가하는 시기일수록 경제 위기가 더 자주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주기가 점점 짧아져서 거의 3년마다 위기가 반복되고 있어요. 이 패턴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미국은 거의 규칙적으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2011년 유럽 재정위기, 2014에서 2015년 신흥국 위기, 2018년 무역전쟁과 주식시장 급락, 2020년 코로나19 경제봉쇄, 2023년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까지 평균적으로 3에서 4년마다 큰 위기가 터지고 있어요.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역시 핵심은 부채 증가 속도에 있습니다. 부채가 빠르게 늘어나면 금융 시스템 전체의 취약성이 높아져요.
첫째로 이자 부담이 급증하면서 정부와 기업, 개인 모두 재정 압박을 받게 됩니다. 둘째, 부채가 많을수록 작은 충격에도 연쇄 부도가 발생할 위험이 커집니다. 셋째, 정부의 위기 대응 능력이 제한되면서 문제 해결에 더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죠. 2008년 금융위기를 보면 이 메커니즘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라는 고위험 부채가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금융 시스템 전체가 취약해졌어요. 모기지 비율이 급증했고 이런 고위험 부채들이 복잡한 파생 상품으로 포장되어 전 세계 금융기관에 팔려나갔습니다. 위험을 분산시킨다는 명목이었지만 실제로는 위험을 전 세계로 확산시키게 되었어요. 2020년 코로나19 위기도 비슷한 패턴을 보였는데요. 팬데믹 자체는 외부 충격이었지만 그 충격이 이렇게 큰 경제 위기로 번진 이유는 이미 금융 시스템이 과도한 부채로 취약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부, 기업, 개인 모두 2008년 위기 이후 부채를 크게 늘린 상태였기 때문이죠. 2023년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는 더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표면적으로는 금리 상승으로 인한 은행 부실이었지만 근본적으로는 장기간 저금리 정책으로 축적된 과도한 부채와 리스크가 한순간에 터진 것이었어요. SVB의 주요 고객이었던 벤처캐피털과 스타트업들 대부분이 예금 보험 한도를 넘는 큰 규모의 예금을 보유하고 있어서 불안감이 확산되자마자 디지털 뱅킹을 통해 순식간에 대규모 인출이 발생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각 위기마다 정부가 더 많은 부채를 발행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2008년 위기 때는 대규모 구제금융과 양적 완화, 2020년에는 전례 없는 경기부양책, 2023년에는 또다시 금융기관 지원이 이어졌죠. 그 결과 부채는 더 빨리 증가하고 다음 위기까지의 간격은 더 짧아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은 3년 주기로 위기가 반복되는 구조에 갇혀 있어요. 부채 증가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 경제 시스템이 안정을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그렇다면 다음 위기는 언제 올까요? 현재 추세로 보면 2026에서 2027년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미국이 이 부채 위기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할까요? 단순히 긴축 정책이나 증세로는 해결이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근본적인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어요. 바로 금융 시스템 자체를 혁신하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미국은 비슷한 위기 상황에서 금융 시스템을 완전히 바꿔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1944년 브레튼 우즈 체제가 대표적인 사례죠. 당시 미국은 금달러 본위제를 도입하고 달러를 세계 기축통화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미 다 알다시피 이 체제는 미국에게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 줬어요. 달러를 찍어내면 전 세계가 그걸 받아주니까 사실상 무제한 부채 발행이 가능했기 때문이죠. 지금 미국이 준비하는 것도 이와 비슷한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핵심은 디지털 달러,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트럼프 정부와 바이든 정부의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바이든 정부는 적극적으로 디지털 달러 개발을 추진했습니다.
2022년 3월 바이든 대통령이 디지털 자산의 책임 있는 발전에 관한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서 CBDC 연구를 최우선 과제로 지정했어요. 미국 연준도 MIT와 함께 해밀턴 프로젝트를 통해 디지털 달러의 기술적 설계를 연구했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디지털 달러에 관심을 가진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달러 패권을 위협하는 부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디지털 달러를 도입하면 부채 위기를 완화하고 금융 수지를 개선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둘째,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나 브릭스 국가들이 추진하는 유닛 같은 대안통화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브릭스는 달러를 대신하는 기축통화로 유닛 개발을 적극 추진하고 있어요. 이는 유엔 산하 기구에서 개발한 통화로 투기적 거품이나 정치적 경제 제재, 스위프트 시스템 남용 같은 기존 달러 중심 시스템의 문제점을 해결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2기 정부는 정반대 입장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미 달러화의 기축통화 지위 유지를 핵심 공약으로 삼고 달러의 지위를 약화시킬 잠재력을 가진 CBDC에 대해 지속적으로 반대 의견을 밝혔어요. 2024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미 달러의 지배력을 확대하고 임기 중 CBDC 도입을 금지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도 청문회에서 자신의 임기 동안 CBDC를 발행할 의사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어요. 대신 트럼프 정부는 비트코인 국가 비축과 스테이블 코인 육성을 통해 달러 패권을 강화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트럼프가 CBDC 자체를 영원히 반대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달러 패권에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하지만 상황이 바뀌면 입장도 바뀔 수 있어요. 특히 중국이나 브릭스의 디지털 통화가 실제로 달러를 위협하기 시작하면 미국도 대응책으로 디지털 달러를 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미국이 디지털 달러를 도입한다면 어떤 방식이 될까요? 여기서 과거 영국이 파운드 기축통화 시절에 썼던 방법을 참고할 수 있어요. 당시 영국은 스털링 블록 국가들에게 영국 파운드를 준비금으로 보유하도록 강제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도 국제금융거래에서 디지털 달러 사용을 일정 비율 강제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국제거래의 10%는 반드시 디지털 달러로 하도록 의무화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각국이 디지털 달러를 보유해야 하고 결과적으로 미국의 부채 부담은 전 세계로 분산됩니다. 브레튼 우즈 체제, 페트로 달러, 외환 보유고에서의 미국채 매입 확대와 같은 연장선상에서 디지털 달러 패권을 구축하는 거예요. 또 다른 가능성은 제2의 브레튼 우즈 체제 구축입니다. 1944년 브레튼 우즈 회의에서 미국은 전 세계 해상무역로 보호와 미국 시장 개방을 약속하며 달러 중심 체제를 만들어냈어요. 지금도 비슷한 방식으로 디지털 기술과 결합한 새로운 국제금융 질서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을 따라 많은 국가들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행도 이미 CBDC 연구를 적극 진행하고 있어요. 예금 토큰 기반의 실증 테스트를 시작했고 최대 10만 명의 일반인이 참여하는 대규모 파일럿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데요. 이 밖에도 전 세계 GDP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105개국이 이미 CBDC를 탐색하거나 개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결국 미국이 부채 위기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현재 트럼프 정부처럼 기존 달러 패권을 강화하면서 버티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디지털 달러를 통한 금융 시스템 혁신입니다. 어떤 방향을 선택하든 미국은 글로벌 금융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근본적인 변화를 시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부채 위기의 전개 과정과 미래 시나리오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내용에서 결론은 명확해요. 미국의 부채 증가 속도와 경제 위기 주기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고, 이 문제는 단순한 정책 조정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미국의 부채 폭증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수준에 도달했어요. 37조 달러를 넘어선 부채가 매년 2에서 3조 달러씩 늘어나는 상황에서 전통적인 긴축 정책이나 증세만으로는 근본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더욱이 이자 비용이 국방 예산을 넘어선 지금 미국은 빚을 갚기 위해 더 많은 빚을 내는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역사가 증명하듯 부채가 빠르게 늘어날수록 경제 위기는 더 자주 발생합니다. 1970년대 오일 쇼크부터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경제 봉쇄, 2023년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까지 부채 증가와 함께 위기의 주기는 점점 짧아져서 이제는 거의 3년마다 큰 충격이 반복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것이 미국 경제의 종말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미국은 비슷한 위기 상황에서 금융 시스템 자체를 혁신해 문제를 해결해 왔거든요. 지금도 미국은 디지털 달러나 새로운 국제금융 질서를 통한 근본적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어요. 트럼프 정부는 당분간 기존 달러 패권 강화에 집중하겠지만 다른 대안 통화가 실제 위협이 되면 미국도 디지털 달러 도입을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방향을 선택하든 미래의 금융 시스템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3년 주기의 경제 위기가 반복되는 상황에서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해요. 개인이든 기업이든 갑작스러운 충격에 견딜 수 있는 재정적 완충 장치를 마련해두는 게 필수입니다. 둘째, 디지털 화폐 시대에 대비해야 합니다. CBDC나 디지털 달러가 도입되면 기존 금융 시스템이 완전히 바뀔 수 있어요. 전통적인 상업은행의 역할이 축소되고 중앙은행이 개인에게 직접 화폐를 발행하는 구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변화에 미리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셋째, 달러 패권의 변화를 주시해야 합니다. 비록 당장은 달러를 대체할 통화가 없지만 중국이나 브릭스 국가들의 도전은 계속될 거예요. 특히 디지털 기술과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국제결제 시스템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변화의 조짐을 빠르게 포착하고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해요. 넷째, 한국의 위치를 재점검해야 합니다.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어려운 처지에 있어요. 미국의 부채 위기가 심화되고 달러 패권에 균열이 생기면 한국도 새로운 선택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CBDC 연구를 적극 추진하는 것도 이런 변화에 대비하는 차원으로 볼 수 있어요. 다섯째, 장기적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의 부채 위기와 금융 시스템 변화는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10에서 20년간 계속될 대전환의 시작점에 불과해요. 이 기간 동안 살아남고 성장하려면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면서도 본질을 잃지 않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미국의 부채 문제는 단순히 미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달러가 기축통화인 이상 전 세계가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위기는 동시에 기회이기도 합니다. 기존 시스템이 흔들릴 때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이죠. 중요한 건 이 변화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그에 맞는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부채 폭탄이 터질 때를 두려워하기보다는 그 이후에 올 새로운 금융 질서에서 우리의 자리를 확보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역사는 항상 변화하는 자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